지금 비상인데?
자, 보자. 양수 A에 대해서 정규분포를 따른다 그랬지, 그지?
네.
가운데 2A, 표준편차 A, 평균변수 X 다음 조건 만족시킨다 그랬는데 이거 보고 먼저 조건부터 파악하자고.
예.
응. 자, X 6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이 2분의 1보단 크대. 그럼 6은 평균보다 커야 돼, 작아야 돼?
커야죠.
평균보다 커야 돼, 작아야 돼? 큰 거 맞아, 이씨. 맞는 거 같아.
맞잖아요.
맞는 거 같으면 새끼야 밀고 나가.
어, 맞다 그랬으면.
줄 데가 없어, 이씨. 어? 살짝 살짝 망설이니까 그냥 바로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
아, 무조건 맞는 건데 쌤이 막 그러시니까 그러죠.
6이 1로 갔겠지.
네.
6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이 2분의 1 반띵보다 크려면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래서 6은 아마 2a보다 컸을 거야. 2a와 6 사이 대소관계. 이해됐어?
네.
응. 다음 나 조건에 보니까 뭐 저런 거 나와 있잖아, 그지? 이게 지금 0.159의 확률을 네가 알아야겠지.
예.
0.159의 확률을 알아내야 돼서 0.159가 여기에 해당한단 말이야.
그쵸.
그래서 생각을 해봤더니 가운데는 2a고 이거 1시그마만큼, 즉 시그마가 하나가 a잖아. 여기서 a만큼 벌어졌을 때 그러면은 2a에서 a만큼 앞으로 갔으면 a지. 요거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이 이게 0.159야, 그지?
예.
그러면은 1은 이 a랑 대소관계가
네?
1은 a보다 작아.
아, 작냐고 물으신 거예요?
작냐고 크냐고.
작죠.
여기 있어야 되겠지? 이게 봐봐. 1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이 0.159보다도 작아야 되니까
그쵸. 네.
여기 나와야 돼, 그지? 1이. 그러면은 1과 a 사이의 대소관계는 이렇게 됐겠지.
예.
즉 여기는 a가 1과 3 사이란 뜻이네. 됐어? 응. 요거 얻었고 이거 구하라 그랬지?
네.
이거 구하라고 해가지고 네가 뭐 하면 돼? 표준 정규분포로 가면 되겠지.
예.
Z는 시그마분의 x-m. 됐어? 시그마 얼마래?
A,
평균 얼마래?
2,
네. 됐지?
예.
자, 이 x값 어떻게 가는지 보라고. 이거 여기다 집어넣고 집어넣고 할 건데. 되니? 그러니까 여기서 a제곱 마이너스 a를 집어넣으면 그럼 a제곱 마이너스 3a인데 a 나눴으니까 a 마이너스 3, 그지? Z는 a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요걸 여기다 집어넣으면 됐어? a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됐지? 이 확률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음.
Z는 평균이 0, 시그마가 1짜리니까. 맞지? 딱 가운데를 포함하고 있으면 제일 크지. 이거 간격이 1짜리.
음,
그래서 가운데를 포함하고 있으려면 너랑 너의 가운데가 0이면 되겠네. 둘 더하고 나누기 1을 하면 0이 나오게. 그치? A가 2분의 5지. 2분의 5 가능하지? 2분의 5일 때 최대값 나오겠다. 마이너스 2분의 1고 2분의 1 사이가 넓이니까 뭐 이거 두 배 하면 나오겠지, 그지? 그 다음에 최소값은 그럼 언제 나오겠냐면은 이게 여기서 제일 멀면 돼. 저 요게 여기 있는 거 말고 <coughs> 이 간격 그대로 유지하고 이렇게 나왔겠지. 간격 유지하고 이렇게 나와 있겠지. 그래서 이런 데 나오는 확률이 제일 작았겠지. 이해돼? 응. 그럼 제일 많이 나오려면 얘가 0이면 되겠지. 그럼 여기 원점이 제일 멀지. 아, 1, 1, 1, 1이구나. 1. 1이면 되겠지.
음.
이게 제일 멀지.
아, 오케이, 오케이.
됐지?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확률 하나 더 구하면 끝이지. 끝이지. 할 수 있지? 응. 그래서?
네, 이거 또 할게요.
다시 풀어봐야 돼.